이특의 조리비책 구독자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특의 조리비책 저희가 시즌2를 시작하면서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었잖아요. 그래서 뭐 더위 사냥해서 저희가 뭐 시원한 디저트도 만들어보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날씨가 점점 뭐 말복 끝나고 나니까 약간 옷을 좀 얇게 입으면 추워진 것 같아 라는 얘기가 들 정도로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지 않습니까? 그래서 낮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밤에 먹으면 좋은 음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낮에 좋은 음식은 뭐냐? 낮에 더워요. 낮에 31도까지 그래도 올라가거든요. 시원한 거 땡깁니다. 시원한 육수가 들어있는 바로 중국식 냉면, 그리고 밤에 좋은 칠리새우 튀김. 요런 칠리새우 같은 경우에는 밤에 야식으로 먹기 참 좋거든요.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리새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이 새우 준비해 주시면 돼요. 껍질 싹 벗기고 살짝 물에 데치면 색깔이 이렇게 변하거든요. 이런 새우 팔아요. 사이즈별로 냉동으로 된 거 많이 팔거든요. 그냥 이거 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 오늘은 요거 라이스 페이퍼만 있으면 요리가 아주 쉽습니다. 예전에 CD가 요만했나? 이거보다 작았죠? 먹고 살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요 라이스 페이퍼 베트남 음식 만들어 먹을 때 많이 이렇게 쌈 싸먹어 할 때 싸먹는 건데, 오늘 요거만 있으면은 바삭바삭 식감이 느껴지는 칠리새우 만들 수 있습니다. 라이스 페이퍼를 물에 이렇게 슥슥 풀어줘요. 살짝 이렇게 물기를 묻혀준 다음에 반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말아줍니다. 말아 말아 말아맛. 이 정도면 됐겠죠? 식용유 온도 올라올 동안 냉면에 들어갈 부재료들을 미리 좀 손질을 해 놓을게요. 채 쳐주시고 그 다음에 당근도 채를 쳐줍니다. 사실 고명으로 올라갈 거라서 여러분들 이게 뭐 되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게맛살. 아, 이거 맛있죠 진짜. 저희 어렸을 때는 오양맛살이라고 엄청 유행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새빨갰어요 진짜로. 그래서 냉장고에서 엄마 몰래 빼먹던 기억이 있어요. 자, 여기 사이즈는 당근, 오이 길이에 맞춰서 좀 대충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올라왔어. 자, 들어갑니다 이제. 오야, 뭐야 뭐야 뭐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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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실패라고요? 자, 다시 갈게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사실 튀김은 바삭바삭한 맛에 먹어야 되는데 그 튀김 옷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 귀찮아요. 손도 많이 가고 이 라이스 페이퍼 한 장만으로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컨닝 페이퍼 이후로 제일 좋은 게 바로 이 라이스 페이퍼예요. 컨닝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 예, 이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다한증이 있어요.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어렸을 때 땀이 긴장하면 엄청 많이 났거든요. 손바닥에 이렇게 쓰고 <laughs> 시험이 시작되면 이걸 보고 땀으로 쓱 지어진 경우도 있었고, 한 번은 정말 웃겼던 적이 뭐냐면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한쪽은 번호, 한쪽은 정답으로 해서 발로 하나, 둘, 셋 하면 3번에 딱딱 2번 이렇게 알려주기로 한 거예요. 근데 앞을 싹 모의고사 한 거야. 문제가 60번까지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있었어요. 선생님이 항상 눈 돌아가는 소리 돌린다라고 하는데 눈 돌아가는 소리는 뭐야 도대체? 또르르르르 이런 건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통으로 한 장 살짝 튀겨줍니다. 왜냐면 요거 이따가 데코할 때 키친타월 까는 거보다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로 이렇게 깔면은 요거 드실 수도 있고요. 바삭바삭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실패. 이거 그냥 넣는데도 안 되면은 그냥 놔둬봐야 되겠다. 김 붙여가지고 소금 간 따르륵 해가지고 먹으면 난리 난리. 사실 그냥 드셔도 되는데 칠리 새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 소스를 졸여줄 거거든요. 자, 먼저 고춧가루 하나, 두 개 넣고요. 자, 물엿 4개. 설탕 넣으셔도 되는데 물엿은 여러분들 이렇게 윤기를 잡아줘서 이런 튀김 요리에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케찹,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식초를 하나 넣습니다. 됐어. 여러분, 이게 무슨 소스냐면 떡꼬치 소스예요. 이 소스를 이렇게 불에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잘 뭉치기도 하고 수분도 날려주고요. 이때 여기다가 아까 만들었던 넣고 버무려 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중국집입니다, 진짜로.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칠리 새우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자자잔. 이제는 낮에 좋은 그냥 냉면이 아니라 중국식 냉면이에요. 그래서 뭐 사실 뭐 중국식 냉면이다라고 하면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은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생면. 그러니까 우리가 냉면 하면은 그 얇은 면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중국식 스타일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요거 하기 전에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게 요거 고명 들어가고 여기서 제일 포인트입니다. 지단을 만듭니다. 지단을 자, 이렇게 해서 이거 풀어주십니다. 한 방향으로 섞어주세요. 여러분, 지단의 포인트는 이렇게 기름을 둘러주신 다음에 기름이 절대 많으면 안 된다고 제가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티슈로 전체적으로다가 지단을 얇게 붙이는 게 포인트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띄는 거예요. Nice. Nice. 지단! 요리 프로 하면 제가 해본 적은 없고 다 이거 선생님들이 만들어 주셨거든요. 근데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나 잘하네.
이건 실패를 바란 그림이.
그쵸? 이거 누가 봐도 실패 그림이었는데 저 약간 좀 쫄렸거든요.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제 자, 여기다가 면 좀 풀어주시고 다 끝났네 진짜. 면이 잘 풀어질 동안 이 육수를 사실 그냥 드셔도 맛있거든요. 살짝의 간을 또 첨가를 해서 맛있는 육수를 더 맛있게 합니다. 자, 여기다가 간장을 반 큰술 살짝 넣어주고 식초도 반 큰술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치킨 스톡 오, 많이 들어갔네. 여기다 이제 얼음 넣어서 같이 동동 띄워가지고 면만 끓으면 우리 끝이야. 잠깐 기다렸어요. 됐어. 물 부어줍니다. 그러니까 냉면은 시원한 거기 때문에 확실히 열기를 빼주셔야 됩니다. 스푼 확실히 잡아줘야 이게 나중에 맛이 밍숭맹숭하시지 않거든요. 자, 여기다가 자, 이제 아까 만들었던 육수를 여기에 부어줍니다. 바로 드셔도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단시간 내에 더 빨리 시원한 거 드시고 싶다 하시면 얼음 몇 개 꺼내셔가지고요. 자, 얼음을 살짝. 자, 이렇게 중화풍 냉면도 함께 완성되었습니다. 완성 아직 안 됐습니다. 자, 땅콩 소스를 이렇게 땅콩 소스까지 넣어주면은 중화풍 시원한 냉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중중 중국식 냉면 중중 중국식 냉면 중 중 중국식 중국식 냉면.
자, 이제 여러분들 시식 타임만 남았습니다. 땅콩을 다 풀을게요. 자, 아, 여러분들, 와우! 진짜 유명한 냉면 맛집의 맛과 비슷해요, 진짜로. 둥지냉면 육수거든요. 근데 둥지냉면보다 맛있다. 시원하고 여러분들 입에 착착 감깁니다. 오, 너무 맛있는데? 칠리새우. 그리고 일부러 아까 꼬리 쪽은 라이스 페이퍼를 안 입혔거든요. 우리가 튀김 요리할 때 튀김가루를 묻혀서 요리를 해서 시간이 지나잖아요. 튀김이 눅눅해지거든요. 근데 라이스 페이퍼로 만든 거는 시간이 지나면 눅눅한 느낌보다는 바삭과 쫄깃함이 같이 있어서 먹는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꼬리를 사실 씹을 때 이질감이 많이 느껴져서 못 먹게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라이스 페이퍼로 마른 이 새우는 어떤 식감의 이질감이 안 느껴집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들 Leeteuk의 조리비책 뭐 시즌 1에 이어서 시즌 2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는 거예요?
아니, 다음 주에 인사 다시 드리려고요. 안 끝나요. 야, 쟤네 아직도 해? 라고 얘기할 정도로 구독자 100만 되면 자연스럽게 이 프로젝트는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제 느낌으로는 100만이 어려울 것 같아요. 되긴 되는데 한 70 정도는 내가 나이가 돼야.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름이 거의 끝이 갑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 환절기에 감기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서 우리 가을에도 또 재밌고 맛있는 음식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함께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주에도 재밌고 신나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어떤 분이 이거 보더니 저는 그냥 살게요. 요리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요리 도움되라고 하는 프로인데 보면서 안 하겠다라고 하면 무슨 심보예요? 자, 여러분 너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만 보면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이 내 안티가 있다 조금.
Oh, don't you wanna get cozy? We'll sail across an ocean of sheep.